안녕하세요. 트리니티TV의 정난희 원장입니다. 질 이완증이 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는데요. 요실금은 폐경이 되고 나이가 들면서 다 생기는 거다 이렇게 알려져 있고요. 대부분 경우는 질 이완을 동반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질 이완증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출산 노화를 거치면서 질 점막의 탄력이 떨어지고 이 촘촘한 주름이 소실되는 그런 변화가 생기는데요. 나중에 질 이완이 진행되면 골반의 바닥을 이루는 근육이나 근막이 너무 많이 늘어나서 자궁, 방광, 직장 같은 골반 장기 전체적인 탈출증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주름이 없어지면서 점막을 보호하고 면역에 도움을 주던 끈끈한 점액질 분비도 줄어들게 되면 건조증까지 함께 오게 됩니다. 이러한 질 이완과 질 건조증은 여성 몸에서 에스트로겐이 감소하는 상황이면 언제든지 올 수 있게 되는데요. 출산 이후 수유기를 거치면서 이런 증상을 호소하시거나 아니면 40대 이후에 50대, 60대 갱년기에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방암 환자분들 많으신데요. 이분들 요즘 50, 60대 유방암 환자분도 있지만은 30대, 20대 유방암 환자분들도 있습니다. 이분들도 치료는 똑같이 나이와 관계없이 수술, 항암, 방사선을 치료를 받게 되는데 이분들도 이 치료를 다 받다 보면은 거의 대부분 다 생기는 문제입니다. 평소에 예전에 이런 거 없다가 막상 이런 증상 경험하게 된 환자들은 되게 괴로워하면서 병원에 찾아오게 되는데요. 처음엔 저도 환자분들 이런 감정적인 호소를 보고 되게 깜짝 놀랐어요. 근데 어느 순간 성관계 하게 되면은 바람 빠진 소리가 난다. 쉽게 말하면 질방귀라고 하죠. 그리고 나 이런 거 성관계 도중에 생겨서 막 죽고 싶을 정도로 너무 수치스러웠다. 그리고 평소에 막 걸어다니는데 몸을 움직였더니 아래가 쓰라리고 아파서 순간적으로 몸을 움직일 수 없었다. 그리고 출산 후에 오랜만에 남편과 잠자리를 갖게 됐는데 이런 일이 한번 생기니까 소리가 난 다음부터는 나는 무의식적으로 잠자리를 안 하게 된다. 그래서 관계가 더 남편이랑 멀어졌다, 어색해졌다, 이런 사례 너무 많습니다. 환자분들의 괴로움은 아마도 여성으로서 어떤 상실감 이런 게 좀 깔려있는 것 같아서 저도 굉장히 공감이 됐고요. 되게 놀라운 사실은 이런 질 이완과 질 건조증에 대해서 이걸 어떻게 치료하는지 몰라서 병원에 와야 되는 줄도 모르고 그냥 건강식품 먹고 그냥 유산균 먹고 그냥 그렇게 지내는 분들이 많았다고 그런 얘기 듣게 됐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나니 이 영상을 찍어서 이런 이완증이나 건조증으로 고통받지 않으시길 바라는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트리니티TV의 정난희 원장이었습니다.